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10월 12일 2차로 또 한 11품종 올려봅니다. 천종, 무명중투, 일반 중투, 서반, 녹호, 송정, 동광, 두화원지, 황산반, 두화소설, 천상, 또 이렇게 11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보시고 늘 이야기하듯이 난초 구매는 신중하게 잘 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나 전화 주는 게 최고 빠른 구매가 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 속에다가 댓글로 몇 번 주세요 하면은 저는 늘 빨리 못 봅니다. 전화 문자가 우선적으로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천종 중투입니다. 또 천종 중투 깔끔한 거를 또 두 촉 들고 나왔습니다. 정지는 기가 막히게 깔끔하고 이쁩니다. 흠이 요 뒷대에 이 끝이 하나 타고 속장이 하나 말라가 들어갔습니다. 작년에 우리 소장관님이 너무 과다한 햇빛을 보고 키워가지고 속이 어떻게 이렇게 타버렸습니다. 속장이. 근데 난초 자체는 깔끔합니다. 이 난초가 전진전진입니다. 전진전진에 올게 신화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뿌리도 뭐 최상 A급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니까 전진에 뿌리가 3가닥, 뒷대에 뿌리가 하나, 둘, 셋, 한 4가닥 정도 이렇게 됩니다. 뿌리는 둘, 넷, 여섯, 여덟, 총 뿌리는 8가닥입니다. 두 촉에 8가닥이면은 최상입니다. 난초가 그냥. 난초도 아주 깔끔하고 또 소장가가 직접 배양하던 거라 가지고 어디 들고 댕기고 판매하러 나간 그런 난초가 아닙니다. 처음으로 또 입수해 가지고 아주 예쁜 고급 천종 두 촉을 또 등장해 봅니다. 이 사이즈는 9에 08, 사이즈는 9에 08, 촉수는 두 촉. 요 뒤에도 요 보면 자마에 눈이 요렇게 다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배양을 해 가지고 벌브가 연글면은 요 나누어 가지고 배양해도 충분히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요거는 가격은 요 문의 사항입니다. 전화 주시면은 또 저렴하게 또 이렇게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천종 두 촉, 9에 08, 가격은 문의입니다.
2번.
감사합니다. 2번은 색상이 끝내주는 무명중투입니다. 이 뒤쪽은 지금 무늬가 많이 소멸이 됐죠. 많이 지금 좀 안 좋습니다. 근데 지금 세력을 떨어지고 뿌리가 좀 약하다 보니까 이 탈색이 됐습니다. 난초 종자는 이 뒷대도 보면은 변이 아주 좋습니다. 난초, 이 난초도 완전 까닥지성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난초인데 뿌리가 조금 부실하다 보니까 색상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아주 송정 못지않는 그런 극황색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두 촉이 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가 그래 넉넉하고 깔끔하지 않기 때문에 세력을 잘 못 받았는 것 같습니다. 또 세력을 왕성하게 받으면은 이 난초도 좀 작지만은 아주 그냥 멋진 난초가 되리라 내 나름대로 한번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 뒤에 육질을 만져보면 육질이 굉장히 좋아요. 까당까당하게. 난초는 정말 작지만은 그래도 고급입니다. 요 신화 사이즈를 언제 했습니다. 신화 사이즈가 5에 05입니다. 5에서 05. 촉수는 그냥 요 뒤에 거 무시하고 두 촉으로 쳐봤습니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또 11만원에 또 저렴하게 아주 예쁜 무명중투 두 촉을 한번 등재해 봅니다.
3번.
감사합니다. 3번 또 지금 이걸 등재하기가 이것도 무명중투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소장가 집에서 나왔는데 명패는 광주보로 명패가 꼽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확하게 광주보인지 판가름이 좀 안 나고 난초 상태에 따라 가지고 같은 광주보라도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소장가님은 광주보로 명패로 꼽아 놓은 거 광주보로 구매를 하셨나 봐요. 근데 엽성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적에 좀 광주보라기보다는 좀 의심스러워 가지고 그냥 무명중투로 그냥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광주보 같으면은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건데 그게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무명중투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좀 짧지만은 그래도 생장점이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 내년에 생장점이 쫙쫙 다 잘 내려가리라 생각됩니다. 또 신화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깔끔하고 깨끗하고 뒷대는 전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고 이런 식으로 뿌리가 생장점이 살아서 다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무명중투 두 촉으로 쳤습니다. 19에 07, 19에 07. 신화는 한 7cm 정도 됩니다. 요 신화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되고 가격은 8만원으로 책정해 보았습니다. 이 광주보라고 확신만 들면은 가격을 조금 더 올릴 건데 그렇지 않아서 그냥 한 8만원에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4번.
감사합니다. 4번은 서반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서반이 엽육이 굉장히 까당까당하게 좋습니다. 또 금수산매로 아주 무늬가 멋집니다.
단점이 요 뿌리가 요 두 가닥이라는 거. 등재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좀 저렴하게 등재를 한 해봅니다. 자세히 보면은 여기도 눈도 이렇게 하나 보입니다. 요 눈도 이렇게 있고 밑자리가 그리 깔끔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종자성이 워낙 좋아 가지고 이렇게 한 등재해 봅니다. 살리기만 살리면은 꽤 좋은 종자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요 뒷대 한쪽에 신화가 이래 나왔는데 우리 소장관님께서 배양을 잘 못하셨습니다. 못해가 뿌리가 두 가닥이고 철사로 딱 감아 가지고 신화만 받아내면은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종자입니다. 뿌리가 한 몇 가닥 되고 그러면은 조금 가격이 조금 고급적인 품종으로 취급해 가지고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갈 건데 뿌리 상태 감안해 가지고 또 초보님들은 고민을 하지 마시고 그래도 난초를 구력이 조금 계시는 우리 소장관님 계시면은 요걸 구매하셔 가지고 예쁜 신화를 또 잘 한번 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서반 두 촉 8.5에 065, 8.5에 065, 가격은 55,000원으로 한 등재해 보겠습니다.
5번.
감사합니다. 5번은 요 3반 녹호입니다. 또 요 3반 녹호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가 요 세 가닥이고, 요 전진입니다. 요 띈지가 한참 되어 가지고 상처가 다 아물었습니다. 약간 요 점이 이렇게 약간씩 점이 약간 있습니다. 요 또 배양에 또 기술 문제로 약간 점이, 종자성은 아주 좋은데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 신화 잘 받으면은 소독 잘하고 난실에서 잘 배양하면은 또 예쁜 금계산반 녹호로 터지지 않겠나 나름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녹호 전진 한초 10에 06, 10에 06, 가격은 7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6번.
감사합니다. 6번은 송정입니다. 늘 인기가 있고 꾸준한 사랑을 받는 우리나라 중투 대표적인 중투 송정입니다. 송정 또 세촉을 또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전진은 깔끔하게 잘 배양됐습니다. 근데 요 2번 촉과 3번 촉이 끝이 약간 이렇게 탔습니다. 요 결점 사항이 끝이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탔습니다. 그 결점 때문에 가격을 조금 낮추어 가지고 한번 등재해 봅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이쪽 편에 또 요 신화가 요래 있는데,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이 혹시 구매를 하시면은 제거를 하고 뭐 제거를 하는 게 낫지 않겠나 나름대로 그래 생각해 봅니다. 요 신화가 지금 뭐 조금 크다가 도말이 된 상태입니다. 요 송정 세초 색상이, 전진 색상은 아주 좋습니다.
17에 09, 17에 09, 가격은 36만원입니다. 36만원에 또 송정 세촉을 한번 등재해 봅니다. 1번, 7번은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동광 5촉에 꽃이 이렇게 두 방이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꽃이 좀 덜 연그렇습니다. 지금부터 계속 꽃이 굵어지지 않겠나, 그런 나름대로 생각해 봅니다. 동광, 주금소심 동광, 늘 그냥 어디 나가면 큰 대회 나가면은 입상을 하는 그런 동광입니다. 좀 작지만은 그래도 그냥 전시회 때 뭐 이 입상에는 아마 힘들 겁니다. 동광, 요즘 동광 두 촉 가지고는 입상을 잘 못합니다. 그래도 전시에 한 분을 채우지 않겠나, 나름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동광 5촉에 꽃 2경 16에 075, 16에 075, 가격은 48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뿌리는 틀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분채로 이렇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번. 8번은 두화 원지입니다. 원지 두화가 정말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요즘 두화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두화 가격이 좀 저렴하게 손쉽게 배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이제 반려식물로 돌아섰습니다. 원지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이제 춘란이 반려식물로 재밌게 배양할 수 있는 그런 세월이 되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숫자도 많고 나름 다 요 단단하게 검은 거는 오래되면은 뿌리가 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전체적으로는 배양하는데 좋습니다. 요 벌브도 이렇게 뒤에 하나 있고, 원지 그럼 촉수를 그냥 한 4촉으로 잡아봤습니다. 촉수가 총 6촉 정도 되는데 이걸 뭐 뒤에 쫑대는 필요 없고 그냥 뭐 4촉 정도 잡아봤습니다. 내년에는 꽃을 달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원지 4촉 18에 075, 18에 075, 가격은 8만원입니다. 9번.
감사합니다.
9번은 요 황산반입니다. 완전 환엽변에 황산반이 멋지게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황산반이 뒤쪽까지 이렇게 무늬가 다 남아 있습니다. 산반이 보편적으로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전진에만 산반이 남고 뒤쪽에 이렇게 무늬가 소멸이 되는데, 이 세 촉은 3년 전 촉도 이렇게 황산반이 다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고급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이거를 잘 배양해 가지고 대주로 만들어 놓으면은 어느 대회에 나가도 입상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참 보기 드문 그런 황산입니다. 이 속장까지 산반 무늬가 다 있다라는 거는 정말 난초 상태가 좋고 개체가 정말 좋은 그런 황산반입니다. 산반이 요즘 천대를 받는 시대지만은 이런 명품 산반들은 배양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또 백산반도 아니고 또 황산반에 속장까지 무늬가 남고 3년이 지나도 무늬가 그대로 살아있는 산반들은 참 보기가 힘듭니다. 뿌리 상태도 뭐 전체적으로는 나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올 신화가 아주 깔끔하게 깨끗합니다. 환엽 황산반 세촉 14에 08, 14에 08, 가격은 18만원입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은 요 두화소설입니다. 꽃은 두화소심인데 경이 적경입니다. 이거 예전에 난과 생활에도 한번 실렸던 그런 품종입니다. 꽃이 정말 소심꽃이 예쁩니다. 경이 적경이라서 그렇지 난초는 두화소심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요 사진을 옛날에 난과 생활에 실렸던 사진을 별도로 첨부를 하겠습니다. 꽃을 요거는 뭐 내년에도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고 싱그럽습니다. 촉수가 그리 많지 않는 그런 두화소설입니다. 두화소설 세촉 17에 09, 17에 09 가격은 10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요걸 입양하셔 가지고 내년에도 바로 꽃 달 수 있는 그런 작이 되니까 벌브가 아주 굵습니다. 잘 배양해 보시면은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약간 검은 탄화가 있으나 큰 문제가 없습니다. 배양에는. 11번, 11번은 천상 복륜으로 이렇게 나왔는 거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복륜호가 이렇게 쫙쫙 다 들어 있습니다. 요 백월로 보면은 백월도 호가 이렇게 쫙 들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바로 잘 터집니다. 천상 금계산반으로. 근데 아쉬운 게 뿌리가 요 두 가닥입니다. 이거 등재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면은 내년 신화 받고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또 밑에 또 자마도 이렇게 다 보이고 이러니까 뿌리 두 개라도 뭐 내년 신화 틔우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 또 가격을 또 뿌리가 두 개인 만큼 가격을 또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천상 한촉 17에 07, 17에 07 가격 6만원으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또 이런 거는 배양에 자신 있으신 분만 우리 구독자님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뭐 2차로 나름 11분 또 소개해 보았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또 신중하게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분갈이 철이니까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전국에 애란인들 또 지금 분갈이를 열심히 하고 계시겠죠. 또 난초가 많아가 포화 상태가 되면은 높은 산에 전화 주시면은 또 매입하러 가겠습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